H.
PR하고 있는 H.
<laughs> 전포동에 있는 전리단길? 가 호피무늬처럼 생겼어요. 제 지금 얼굴은 하나인데 엄청 뭘 많이 들고 다녀요. 가 있어.
이거 다 핸드크림이야? 소화 가능?
아, 근데 이렇게 보여도 그렇지 않아. 진짜 이 냄새 싫어하는 사람 없었던 것 같아. 근데 이게 되게 도움이 되는 게,
광이 잘 나.
진짜 추천. 격려해.
<laughs> 해딩이 친구 PR하고 있는 H.
해딩이 친구 H. <laughs>
가방 소개해주세요. 가방 먼저.
가방은 저는 전포동에 있는 전리단길? 거길 갔다가 어떤 한 카페에 들어갔는데 이런 굿즈들을 좀 팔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구입을 했어요. 한 2만 원인가? 근데 제가 주황색을 좋아하기도 해서 되게 잘 들고 있어요. 수납도 좋고 그리고 튼튼해요, 은근히.
평소에 에코백을 자주 매시나요?
너무 좋아. 왜냐하면 저는 또 재택근무를 많이 하는 직업이기도 하고 약간 노트북을 맨날 사용하고 있어서 이렇게 에코백을 특히 더 많이 쓰고 있어요.
네.
좋은 가방을 쓰고 싶어도 노트북이 안 들어가서 못 씁니다. <laughs> 그래서 제 가방에는 일단 노트북, 직장인의 필수품 노트북, 노트. 이거는 이제 업무할 때 좀 필요한 것들 쓰고 있고, 저는 파우치. 저는 약간 어렸을 때부터 약간 보부상처럼 좀 뭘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었어요.
다 대용량이야 지금.
그리고 이거는 안경. 2, 3년 전에 산 건데 로우로우라는 제품인데 티타늄으로 만들어가지고 엄청 가볍고 약간 테가 호피 무늬처럼 생겼어요. 제가 지금 네일도 호피 같은 걸 했는데 이런 무늬를 좋아해가지고 가격 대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9만 원인가 주고 샀었거든요. 파우치는 저는 얼굴은 하나인데 엄청 뭘 많이 들고 다녀요. 지금도 보면 일단 제가 향 같은 거에 되게 민감해가지고 핸드크림만 이렇게 3개가 있어.
이거 다 핸드크림이야?
그리고 나 방금 좀 전에 선물 받은 것도 핸드크림이었어. 저기 하나 봐봐봐.
맞아.
제가 향 좋아하는 거 알아서 주변에서도 크림 같은 걸 선물 많이 해줘요.
키엘 핸드크림 되게 달라졌네?
엄청 보습이 좋더라.
아니, 그리고 패키지도 되게 약간 달라진 것 같아.
응. 뭔가 좋았어. 키엘 안 같더라고.
이건 뭐예요?
이거는 논픽션이란 브랜드인데 약간 냄새가 르라보 같아.
아,
그래서 이것도 이제 지금 냄새가 딱 겨울 냄새여가지고 쓰기 좋고, 이거는 바디로션인데 그냥 잘 터져가지고 일단 이거는 집에서는 안 쓰고 그냥 들고 다니면서 쓰거든요. 지금도 좀 터졌어.
아, 그러네.
근데 내 기분에 따라서 어떤 향이 땡길지 모르니까 일단 다 들고 다녀.
아, <laughs> 기분에 따라서 그래서 요 4개 중에 하나씩 바르면서,
응. 이건 아까 헤딩과 똑같은 그
아, 여기 2개가 있어서 저를 하나 줬습니다. <laughs>
립도 입술은 하나인데 뭐가 많아.
여러 개.
이것도 립도 어떤 색깔이 오늘 땡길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다 들고 다녀.
<gasps> 몇 개야?
나 원래 이것보다 더 들고 다니는데 오늘 파우치 정리를 좀 했어.
아, 진짜?
그래가지고 이게
아, 진짜? 아, 이게 한번 파우치에 넣어놓으면, 안 나오니까 하나씩.
안 빠져. 색깔을 다 열어보면 얘는
제일 잘 쓰는 거 순서대로.
제일 잘 쓰는 거는 얘. 바비 브라운 거고, 클라렛.
보여줘.
이거 되게 MLLB 그런 컬러인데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예요.
아, 예쁘다.
최근엔 이것도 많이 써. 이거 그때 옥수가 추천해준 건데 이렇게 보여도 웬만하면 약간 이런 핑크기가 도는 건 좀 토인 같아가지고 안 쓰는데 이건 되게 자연스럽고 내추럴해서 이쁘더라고.
이거 되게 매트해 보이는데 안 매트해?
매트하긴 해요. 그래서 입술 관리를 좀 잘 해주고 발라야 되긴 해.
이거는 좀 매트하지만 색깔이 너무 예쁘다.
보이는 거랑 좀 달리 약간 핑크기가 도는 베이지?
그러네.
되게 근데 이뻐.
그냥 볼 때는 되게 연하게 발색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약간 옷도 좀 차분하게 입고 할 때는 이런 거 자주 바르는 편이고, 사무실에서도 이건 좀 자주 바르는 편이야. 이것도 테스트 해볼까?
예쁘다.
얘는 진짜 무난해.
색깔이 좀 다르네, 확실히.
달라.
그 다음은?
얘는 최근에 산 건데 네이밍이라는 거고 시코르에서 샀어. 근데 이거 약간 완전 토인 같지? 근데 우리 친언니가 이걸 테스트 해봤는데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나도 사봤어.
아, 이거 소화 가능?
근데 이렇게 보여도 그렇지 않아.
<laughs> 아, 진짜.
근데 진짜 이뻐.
컬러는 어, 컬러는 어,
이것도 근데 옛날에 면세점에서 샀는데 엄청 촉촉해서 좋아해. 촉촉한데 되게 내추럴해가지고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완전 글로시하네.
근데 난 좋아해.
이거는 뭐 할까?
너무 내추럴해가지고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그래서 좀 핏기 없다는 소리를 좀 듣기도 해.
근데 손등 발색은 되게 괜찮아 보여.
그치? 근데 되게 입술색이랑 비슷하게 돼가지고 좀 그래.
음,
이거는 최근에 그냥 올리브영 세일할 때 사봤는데 생각보다 좀 겉돌아. 그래서 보습력이 좀 덜 느껴지고 이거는 입술에 얹어놓으면 조금 진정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향이 좋아가지고 보습력보다는 그냥 진정 차원에서 좀 쓰고 있어.
음, 음, 음. 아, 이것도 향이 있네.
향이 있지. 이것도 약간 그 이솝 시그니처 로션 향? 그런 게 나.
음,
좋아.
입술에 바르면 더 좋을 것 같아.
응.
추천템?
나머지는 또 이제 향이야.
음.
그리고 이거는 사실 데오드란트인데
아, 그건가? 신랑 있다고 하니까 이솝 직원이 완전 강추해가지고 <laughs> 나도 하나 샀어.
나는 옛날에 이거 남자 후배한테 선물도 해줬어.
음, 이거 남자들 특히 여름에 여름 겨울에도 남자들한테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너무 좋아. 응, 맞아. 이렇게 분사하는 건데 페퍼민트 향도 좀 나고 이렇게 허브 향도 나가지고
음. 약간 시트러스 느낌이야. 향 좋아.
뭔가 되게 시원한 향이에요.
음. 남자들도 다 좋아하는 향.
응. 그래서 이거 진짜 한번 뿌리면 뭔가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야. 그리고 향수도 사실 원래 그 통째로 들고 다니긴 하는데 <laughs> 오늘은 그냥 샘플만 들어있네요, 가방에.
음. 네.
근데 이것도 다 향이 조금씩 달라요. 이건 이솝의 테시시라는 그런 향인데 되게 진짜 매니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되게 시원하면서도 뭔가 좀 오묘한 향이에요.
요것도 약간 풀향 느낌.
풀향인데 이게 맡으면 맡을수록 뭔가 더 좋은 향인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이거는 그때 샘플로 받은 건데 르라보의 바디로션 샘플이에요.
음.
근데 이거는 그 바질 핸드크림이랑은 냄새가 좀 달라요. 맡아보시면 약간 그 히노키 라인 그 샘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좀 더 미지근한 향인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진짜 히노키 탕 안에 있는 그런 느낌 나거든요.
어,
그래서 겨울철에 좀 바르기 좋은데 보습력은 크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바디크림? 바디 로션?
바디크림인데 그냥 이렇게 핸드로션처럼 바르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그때 해딩이 내 생일 선물로 사줬던 건데 바이레도 발다풀크. 근데 이거를 사실 까먹고 있었어요.
아, 아, 진짜?
최근에 발견을 해가지고 다시 좀 쓰고 있어.
<laughs> 음.
되게 세련된 향이야.
이것도 겨울에 좀 사용하기 좋은,
맞아. 근데 나름 여름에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뭔가 달달하면서도 되게
음, 샤워한 느낌.
편집샵에서 날 법한 그런 느낌이에요, 나는.
어, <laughs> 맞아.
이거는 완전 뿌릴 거 없다 싶으면 무조건 이걸 뿌리는데 에르메스 제일 유명한, 너무 잘해둔 거 수린이.
어, 음,
약간 여름 봄에 제일 잘 뿌리긴 하는데 진짜 이 냄새 싫어하는 사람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에르메스도 은근히 향이 인위적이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약간 대신에 이게 향이 오래 유지되진 않아요.
아.
금방 날아가. 그래서 돌아서면 날아가긴 하는데 그래도 기분 좋아.
그러니까 약간 샤넬 같은 엄청 인위적인 향 날 것 같은데 은근히 자연스러운 좀 그런 느낌.
엄청 시원하고 약간 초록색이 진짜 생각나는 그런 향이지.
음, 그런 향이네.
이건 아까 핸드로션도 많지만 얘는 아니요.
립밤입니까?
손톱 같은데 이제 큐티클 같은데 이런 걸 발라주는 거예요.
아,
근데 사실 그렇게 큰 효과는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진짜 제가 이걸 많이 뜯어가지고 이런 걸 자주 발라주고 있긴 해요.
그래도 발라야 또 겨울에는 더 낫더라고.
너무 좋아. 이건 지금 너무 더러운데 <laughs> 레베쥬 이 쿠션인데 이거 진짜 건성이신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해요.
생체도. 아, 그래?
진짜 나는 웬만한 파데나 쿠션은 잘 뜨는 편인데 얘는 진짜 촉촉하고 얼굴이 시원해질 정도로 수분감이 있어.
쿨링감 있어? 아, 수분감 있어?
그러니까 수분감이 있어 되게. 지금 거의 다 썼거든요.
음,
근데 지금 제가 피부가 밝아 보이긴 하는데 금방 좀 자리를 잡아요. 그러니까
그러네. 밀착이 잘 되는 것 같아.
엄청 잘 되고 진짜 촉촉해.
약간 톤업에다가 촉촉한 느낌?
근데 얼굴이 막 뜨지도 않고 제가 근데 그때 매장 직원분한테 들었을 때는 이걸 수정용으로도 많이 사용하신다고 하거든요.
음,
저는 원래 화장 수정을 잘 안 해가지고 이렇게 바르고 하루 종일 그냥
음. 아, 광이 좀 나네.
되게 촉촉해요.
괜찮은데?
얼굴 톤 정리에 딱 좋고 가볍게 커버력은 사실 없지만 그래도 원래 커버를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아가지고 딱 가볍게 바르기 좋아요.
커버력은 좀, 음, 음, 광이 잘 나네.
진짜 추천. 저도 이거 카드 지갑인데 좀 수납 공간 아까 보고 저도 놀랬던 게 좀 비슷하더라고요.
완전 똑같이 생겼다. 여기 안에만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얘가.
근데 저는 사실 카드를 막 그렇게 많이 들고 다니지는 않아가지고 명함 지갑 겸 카드 지갑 겸 해서 돈이랑 같이 이렇게 들고 다녀요.
음,
근데 이게 되게 도움이 되는 게, 한번 영어 파일을 줘요. 그럼 그거를 먼저 듣고 이제 초안을 적는단 말이죠.
음, 음,
그러고 나서 자기가 안 들렸던 부분들을 한 번 더 채워 넣을 수, 이건 안 했네. 채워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섀도우 리딩으로 한 40번을 반복해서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계속 듣다가 이제 자기가 머릿속에 좀 더 정리를 하고, 그리고 약간 한글로 다시 해석을 한 거를 영문으로 다시 자기가 작문도 해보고, 이걸 다시 영어를 한글로 다시 번역도 해볼 수 있는 거죠.
음, 아, 외국인이구나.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또 영어 문장들이 일상 속에서 좀 필요한 이슈 같은 걸 좀 주제로 담고 있어서 도움이 되고 있어요.
아, 직장 사내 영어에서 필요한 수준?
그러니까 맞아요. 대화를 할 때 도움되는 것들을 주제로 하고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추천.
여기까지 H의 소지품이었습니다.
<laughs> 또 만나요.
안녕.
<laughs>
<laughs>
아이고.